세계에서 가장 비싼 그림 얼마일까요? 지금부터 TOP10 시작합니다. 10위 Woman 3 1억 3,700만 달러 격정적 추상미의 여인상. 9위 The Standard Bearer 1억 9,800만 달러 네덜란드 정부가 국민 돈으로 산 국가 초상화. 8위 Number 6 1억 8,600만 달러 색으로 감정을 표현한 명작. 7위 Water Serpent 1억 8,300만 달러 황금빛 여성의 신비를 그린 걸작. 6위 Shot Sage Marilyn 1억 9,500만 달러 팝아트의 상징 마릴린 먼로의 얼굴. 5위 Number 17A 2억 달러 물감을 흩뿌린 혼돈 예술이 되다. 4위 나페아 파 아이포이포 2억 1천만 달러 타이티 소녀 초상이 세계를 사로잡다. 3위 Interchange 3억 달러 추상표현주의의 폭발적인 에너지. 2위 The Card Player 약 3억 달러 조용한 카드놀이가 미술사 최고가가 되다. 1위 Salvator Mundi 4억 5천만 달러 세상의 구세주는 지금도 미술사 최고가의 왕좌에 있습니다. 이 그림 중 하나를 가질 수 있다면 가격보다 의미를 먼저 생각하시겠죠? 예술의 가치, 시간이 만듭니다.